미나상 곤니치와. 아침에 영상 하나 찍고 점심 먹고 와서 다시 찍는데 중간에 재난문자가 왔어. <laughs> 재난문자 너무 많이 와. 조심하라는 재난문자. 확진자는 다행히 오늘 뜨지는 않는 것 같아 아직은. 조심하라는 재난문자를 하루에 3개씩 보내야 되냐고. 송파구는 정말 좋은 구는 맞아. 롯데타워도 있고. 재난문자 너무 많이 와서 진짜 이제는 재난문자를 스팸 처리하고 싶다니까. 엄청 이렇게 조심하고 말이야. 강의도 안 하고 조심하고 있는데 더 어떻게 조심하냐고. 지금 잘 되는 업종이 몇 개 있기는 해요. 여러분 지금 잘 되는 업종이 뭔지 아세요? 게임 회사 잘 된대. 요 앞에 아는 언니 아드님이 게임 회사 다니는데 완전 잘 된대. 집을 나가지 못하니까 재택근무하면서 한쪽으로 게임을 한다는군. 나래도 그럴 것 같아. 예전에 고등학교에 근무할 때 교무실이 나뉘어 있잖아요. 큰 교무실, 작은 교무실, 과학실, 생물실 뭐 어쩌고 저쩌고 있어. 상담실도 있고. 교감할 때 결재를 맡으러 가야 되는데 교무실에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메신저를 깔아놓고 교감 바로 앞자리 여선생하고 메신저를 하는 거야. 교감 왔냐? <laughs> 그래가지고 뛰어다니던 사람인데 그런 빠른 온라인 통신을 내가 좀 빨리 받아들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또래들에 비해서 유튜브도 빨리 시작했고 이런 작가들이 유튜브 굉장히 하고 싶어해. 근데 어떤 툴이나 이런 거 뭐 메커니즘을 공부하기 힘들어하니까 못하는데 나는 딱 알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딱 캐치를 해가지고 하잖아. 근데 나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지금 내 공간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가끔 작품도 보여드리고 그래서 난 너무 만족하는데. 시작을 해야 발전하고 굴러가지 시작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은 물론 실패도 하지 않아. 실패도 하지 않는데 성공할 기회도 없다. <laughs> 항상 그래서 저지르는 스타일이라 뭐 이거 유튜브 영상을 시작했다고 내가 저질렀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주 나는 만족해. 개성있네. 우리 사촌 언니는 캐나다 사는데 70 중반이야. 봤대. 봐가지고 아니야. 아무래도 너 같아. 너 같은 여자가 나와서 얘기를 한대. 그래서 언니 나야 나. 나라고 그랬더니 아니야 너 같은 아니 나야 나. 막 이래가지고 지금 웃기는데 지금 무슨 얘기할 거냐면요. 21세기에 없어지는 세 가지를 얘기할 거예요. 21세기에 세 가지가 없어진다고 내가 대학교 때 들었거든. 뭘까요? 생각할 시간은 한 3초 드릴까? 똑딱똑딱똑딱. 아시는 분은 아시겠고 벌써 뭔가 이제 트렌드가 변화가 되고 패러다임이 재설정이 되고 있잖아요. 세 가지 없어진 게 뭐냐면 결혼하고 대학 가고 국가래요. 결혼은 정말 없어졌다기보다 의미를 상실해가고 있죠.
조선 중기 이후에 여자들이 굉장히 노비처럼 천민처럼 살았잖아요. 인권이 없었잖아. 투표권? 그런 얘기 정치적으로 하고 싶지 않고, 뭐 영국이 아무리 뭐 민주주의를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여자들한테 참정권을 가장 늦게 준 나라인 거 아세요? <laughs> 알고자 하고 싶지 않다고. 뭐 그냥 상식적으로 <laughs> 하여튼 그랬어요. 결혼이 의미를 상실한 건 좀 됐죠. 내가 일본 가서 살 때 벌써 노처녀들이 많고 결혼 안 하더라고. 결혼을 미루는 거야. 지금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여자들 가방끈이 좀 길고 생각이 있고 좀 기하게 크신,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결혼을 많이 미루죠. 그리고 아주 늦어지지. 결혼 늦게 하고 해도 늦게 하고 아이도 늦게 낳고 그래서 하나 낳고 또 난임이 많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어. 결혼이 의미를 많이 상실했어. 동거도 많이 하고 유럽 앞선 선진국, 의료 선진국은 아니더라. 지금은 코로나로 죽는 거 봐. 의료 붕괴라서 정말 무대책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죽어나가는데 조물주의 뜻이라 그냥 나는 생각해. 인구 초과라. 결혼이 의미를 많이 상실했고 이제 결혼, 우리 세대, 우리 윗세대, 우리 밑에 세대가 바로 결혼을 하는 마지막 세대라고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국가가 없어진다 그랬는데요. 국가는 그것도 없어진다기보다 의미를 상실했다. 의미가 훼손됐다. 이런 걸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저는 같이 사는 사람이 컴퓨터 전공이라 굉장히 뭘 좀 빨리 컴퓨터 환경을 빨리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모뎀 시절부터 이렇게 클릭클릭하면 삐삐삐삐 소리가 막 40, 50번씩 나고 연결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인터넷에 글을 썼었거든요. 염색, 손염색, 보자기 뭐 이런 거 내가 공부하는 것들을 썼고 99년에 온라인 전용선이 개통이 되면서 굉장히 적극적인 활용도가 있었죠. 내 친구들과 연락이 잘 됐고 외국에 사는, 영국에 사는, 미국에 사는 친구들과 연락이 되기 시작했었고 물론 그 통신을 활용하는 친구들하고만 하지 난 그런 거 몰라. 40 초반에도 벌써 난 그런 거 몰라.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 지금 뭐 어디 사는지도 모르겠고 다 잃어버렸어. 통신 쪽으로 하고 있으면 잃어버릴 염려가 없잖아. SNS 상에서 우리가 연락이 되니까 메신저도 있고. 여고 교사 할 때 2003년까지는 했었는데 이제 띄엄띄엄 교무실은 큰 교무실이 있고 작은 교무실이 있고 상담실이 있고 체육부실이 있고 과학실이 있고 막 이래. 다 나뉘어 있어. 선생님들이 나뉘어 있다고. 난 상담실에 있었으니까 교감한테 결재를 맡으러 가야 되는데 맨날 뛰어다닐 수가 없잖아. 그래서 메신저를 깔아가지고 교감 앞자리에 있는 아가씨 선생님한테 교감 왔어요? <laughs> 이러면서 교감 왔어요? 그래서 결재를 맡고 그랬단 말이야. 그 당시에도 메신저를 그렇게 해서 많이 쓰는 사람들이 없었어. 나는 이득을 많이 보는 사람들이고 중에 하나고, 나라의 개념 그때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유럽 가면은 다 유로화, 거의 달러보다 살짝 비싼 그런 거지만 유로화로 통일이 돼 있어서 유로만 가지고 있으면 여행을 다 다닐 수 있고 나중에 거기는 안 되더라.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이런 데는. 보스니아 됐고 받기는 받아. 그 사람들이 유로화를 주면 받아요. 그리고 거스름돈을 자기네 나라 돈으로 줘. 그래서 나중에는요, 다 잔돈이 남은 거 아이스크림 다 사 먹고 이제 썼어. 그리고 가이드 좀 줬어. 동전 같은 거. 아, 기념으로 한두 개 목걸이 하려고 갖고 있는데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다. 또 유로화도 이제 통일이 됐고 나중에는 동남아시아권도 좀 화폐 통일이 있으면 여행 다니기 쉬워지지 않을까? 그리고 대학이 없어진다 그랬는데요. 대학도 개념이 부실해지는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갑자기 이렇게 문명이 갑자기 파도처럼 이렇게 바뀌기는 쉽지 않은데 인공지능이나 온라인 사이버 대학이 막 개강을 했잖아. 사이버 대학 막 개강한 거 아세요? 그래가지고 그쪽 교수들은 멀쩡해. 수당 다 나오고 실물 사람이 나타나는 게 사라질지도 몰라. 그래서 지금 유튜브 안에서 가르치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앞으로 주목될 것이며 나 또한 이렇게 수다 떨기 식으로 이러고 떠들고 있지만 작품을 지나가는 식으로 보여주잖아요. 나도 이 콘텐츠를 굉장히 많이 가진 사람이라서 개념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렸을 때 자랄 때 젊었을 때 일할 때 청장년 시절에는요. 나를 보면 사람들이 재주가 아깝다. 12가지 재주 가진 사람이 굶어 죽는다. 뭐 이런 소리를 속수없이 던졌어.
이수연의 아델라이드
그럼 내가 나중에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내가 너한테 밥 달라고 안 그래 이러고 내보낸 적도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함께 하셨습니다. 듣고 계세요. 여러분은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멀티 페르소나래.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샵
<laughs> 멀티 페르소나? 뭐 여러 가지를 동시에 뭐 융합?
보내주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뭐 도드라진 시대라나? 코딩 강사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나는 뭐 뜨개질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민화도 그리고 현대화도 그리고 채색화, 수채화도 하고 뭐 자수도 놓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거의 다 했기 때문에 나는 죽음의 번호가 당첨이 되면 자신 있게 갈 수 있다.
오늘 곡은 2003년
이렇게 얘기하면서 조금 무섭긴 하다. 너 내일 아침에 10시에 죽을래? 그러면 죽지 뭐.
음악 들으시고
그리고 내 살림 좀 많은 편인데 <laughs> 식구들이 알아서 버리지 않을까?
이번에 최신의 5위 아이번입니다.
그리고 뭐 희희낙낙하고 있는데 여러분.
세라자드
이 사태는 종식되게 돼 있어요. 인간은 대자연과 싸우면서 문화 문명을 발전시켰잖아요. 대자연과 싸운 전력이 화려하고 반드시 인간의 머리로는 백신을 만들어낼 것이고 이 기간이 뭐 길어진다, 걱정이다, 다 굶어 죽겠다 이렇게 회의적으로 너무 바라보지 마시고 이런 시절에 사람을 남을 수 있는 컨텐츠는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요. 내 유튜브는 물론 잘나지 않았어. 3,090명에서 올라가질 않네? <laughs> 근데 맨 처음에 40명, 50명 할 때도 나는 이런 마음이었어. 커지면 욕으로 싸운다고 댓글이고 뭐 난리 공격 그런 거보다는 하루에 10명 안 된 말 썼고 그러고 있으니까 나는 마음은 되게 편하네. 내가 유튜브에서 먹고 살 사람도 아니고 뭐든지 이렇게 그게 크게 그닥 욕심이 없는 것 같아요. 코나 좀 뚫렸으면 좋겠네. 코가 너무 막혔네. 어제 추운데 여기 밥 먹고 놀이한다고 너무 다녔어. 오늘은 내 작업하던 거 하고 요새 꽃그림 자수법 만들고 있으니까 내일에 충실하면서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이 단순하면 좀 사는 게 수월해요. 1월 초부터 코로나 우울증에 잠겨서 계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 너무 그러실 필요 없고요. 아, 어디 여행 왔는데 파도 태풍이 와서 지금 움직일 수 없고 고립되어 있다 이렇게도 생각해 보시고 한번 보길도에 가서 정말 태풍이 와가지고 내 식구가 들어가자마자 묶인 적이 있는데 3박 4일인가 4박 5일을 아무것도 못하고 민박에서 주는 라면과 식사로 <laughs> 때운 적이 있었어. 그래서 태풍이 너무 오니까 바닷가에 못 나가는 거야. 그 파도에 쓸려 나간다고. 그래서 불가사리 잡고 막 놀다가 태풍이 조금 잠잠해지고 배가 떴길래 얼른 나온 적이 있어서 우리 내 식구들은 절대로 섬에 여행을 다시는 못 가게 됐어요. 너무 큰 트라우마로 남겠지만 이 시절이 또 지나면은 아 맞아 그때 그랬어 좀 길었어 우리 많이 고생했어 신종플루란 게 있었어 메르스도 있었어 이렇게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각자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시다. 애기 엄마들 너무 힘들고 아이들도 학교 못 가서 지금 고3 난리 났는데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조금만 내봅시다. 걷기 운동이라도 좀 하고 마스크 꼭 하시고 손 씻기 잘 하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대화맞다 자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일본말로 그럼 안녕 또 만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Bye bye everyone. My name is Hanny Hong. 대화 맞다..